하이리빙 이 전골 냄비에다가 자멸을 넣고 볶으면 기름 없이 그러면 이 비린내가 싹 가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한 봉지면 세 판을 할 수 있는데 한 판은 우리가 먹고 한 판은 우리 손자가 하이리빙 자멸을 그렇게 좋아해요. 그래서 손자 거, 왜냐면 매콤한 거 안 들어가고 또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할머니가 손자를 사랑하는 마음이 이 자멸에, 아침가리 자멸에 숨어 있습니다. 얼마나 깔끔을 예쁜지 몰라요. 이렇게 이게 볶는데, 자, 냄새가 약간 이제 비린내가 가시면서 고소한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 냄비라 그래요. 그것 보고 뭐라 그래요?
전골 냄비.
전골 냄비가 어디서 나온 거예요?
하이리빙
하이리빙 전골 냄비예요?
통5중 냄비
통오중 전골 냄비?
타지 않고 얼마나 깔끔하고
그거 지금 자랑하고 싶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네, 옆에는 여기 20수 냄비도 있습니다.
아, 저건 20수 냄비고요. 지금 하이리빙에서 팔아요?
네, 이거는 하이리빙 알텐바흐 전기렌지.
예. 아, 옆에 전기렌지는 하이리빙 알텐바고요.
여기에서 또 원적외선이 이렇게 나온답니다.
원적외선이 막 나와요. 예.
가스가 나온 게 아니라 원적외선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그 멸치는 또 어디서 샀어요?
하이리빙, 네, 자멸.
하이리빙 멸치예요? 다 하이리빙이네요.
네, 이제 이거는 끄고
예.
이것을 어떻게 했냐면,
예.
여기 하이리빙 볼,
아, 그것도 하이리빙 거요?
옛날에 <laughs> 지금은 없습니다.
예.
저희는 다 하이리빙에서 나온 거 여기다가 이렇게 쏟아서 이게 이렇게 하면 그 달달한 게 빠져요.
예. 예. 네. 예. 아, 부시러기가요?
네, 이렇게
그 부시러기는 왜 버리는 거예요?
저기 밑에서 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에 약간 새카매지니까, 예, 이렇게 하면, 예, 이거 이렇게 준비하고, 요거는 이제 꺼야죠.
아, 약간 탔다 이거죠? 예. 건강을 제대로 챙기시네요.
아, 예, 따뜻하니 좋네요. <laughs>
이거는 하이리빙 이번에 설 카탈로그에서 이 해바라기 씨, 호두, 또 이거를 뭐라 하더라? 아몬드. 요거를 이렇게 잘라요.
예, 예, 예,
이렇게. 그래갖고 견과류도 같이 넣습니다.
예,
이렇게 절반으로 어슷 썰어요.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예. 손 조심해서 잘라야 돼요.
걱정 마세요. 이렇게 하고 하이리빙 참기름, 하이리빙 쌀 올리고당, 매실청은 제가 담은 거, 예, 저기 꿀, 그리고 이거는 저희들이 먹을 거기 때문에 오늘 당근 썰었고 마늘을 이 정도 저기 얇게 썰으면 더 맛있는데 생마늘이 냉동실에 다 있기 때문에 안 돼서 이거는 마늘 간 거, 이거는 고추, 빨간 고추, 청고추 냉동실에 있는 거 조금 갖다가 이렇게 싹 하면 정말 맛있어요.
네.
좀 이따 이거 덮을 때 보여드릴게요.
아, 네,
이제 수덥해 주세요.
네. 이제 스톱했다가 이따 다시요.
이렇게 멸치 볶아서 체에다 한번 내린 거하고 이 견과류 이거를 한번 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볶아줍니다. 견과류도 냉동실에다 오래 넣어놓은 것은 같이 이렇게 볶으면 냉동실 그 냄새가 이제 빈 게 없어지거든요. 이번에 견과류 하이리빙 그 설 모음전 거기서 샀는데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절반은 그냥 생으로 먹어버렸어요. 이제 이거를 이제 같이 넣는데 당근하고 이거하고, 근데 저는 여기에 간장을 안 치고 매실청을 넣고 이제 이 정도 됐을 때는 이제 불을 끄고 이제 여기에 아주 아주 쉬워요.
음,
이렇게 젓고 이제 여기에 우리 올리고당하고 꿀하고, 꿀 조금 더 넣었어요. 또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 꿀이 있는데 특별히 어디 쓸 데가 마땅치 않을 때 여기에다 씁니다. 그래서 이거 할 때 이렇게 이제 불을 끄고 골고루 섞기만 하면 돼요. 불을 껐어도 예열이 돼 있어서 충분히 이렇게 멸치를 맛있게 볶았기 때문에 간장을 더 짭짤하게 먹고 싶은 사람은 간장을 치는데 저는 멸치 자체가 약간 짭짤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맛있겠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그냥 먹어도 되는데 우리 손자한테 해줄 때는 여기서 뭐만 빠지냐면 고추
아, 손자는 고추 넣으면 싫어해요?
이제 매우니까.
매우니까?
고추만 빼고 당근도 안 넣어도 돼요. 이 견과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에 하이리빙 참기름.
하이리빙 참기름이에요, 그것도?
참기름을 쫙 이렇게.
예.
그러면 끝나요. 쉽죠?
쉽네요.
얼마나 쉽고 또 아주 맛있고.
나는 요리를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제 좋아해질 것 같네요.
오, 이렇게 쉬운데.
예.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어디다가 넣냐면 여기다가 딱 넣어서
깜짝이야.
<laughs> 밥이 되고 있어요.
아, 밥 지금 압력솥에서 김 나오는 소리.
<laughs> 압력솥. 전기 압력솥.
놀랬죠?
이걸로 하자. 그러면 여기 국자로 떠서
이제 다 끝났어요?
이거 이렇게 한 판 했는데 요리 하나 가득 넘잖아요.
네.
이게 세 판 넘게 나와요.
하이리빙 냄비, 하이리빙, 그거 다 냄비라고 말하죠? 하이리빙.
통5중 냄비, 스텐 냄비,
통5중 냄비요? 통5중 스텐 냄비. 그리고 원적외선이 나오는 전기렌지.
대물림까지 할 수 있어요.
예. 잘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맛을 봐야 돼요.
예, 맛을 내가,
짜지 않으면서 맛있어요.
여기 호도. 자,
<laughs>
맛있지?
맛있네요.
나도 하나 먹어볼까? 아몬드.
맛있네요. 따뜻하니까 더 맛있네요.
정말 맛있다.
네. 예쁜 행란씨 지금 뭐예요?
지금, 바베큐 삼겹살 구워놨던 거를 집에 여러 가지 야채 있는 거 넣고 여기에 갖고 있어요.
거기 재료가 무엇인데요?
양파, 무 좀 남은 거 있어서 양파, 당근, 마늘 이렇게 해가지고 불을 줄이고 여기에 함초 소금, 하이리빙 함초 소금,
무슨 소금이요?
함초, 이게 함초가, 예,
함초, 하이리빙 소금이에요, 그거? 아, 자세히 좀 보여줘봐요, 천천히.
이게 바다의 식물 함초가 굉장히 몸에 좋고 자연의 깊은 맛이 나는 함초 소금, 이거를 넣고,
어, 그래요. 예, 예. 그 지금은 전기레인지, 하이리빙 전기레인지 몇 번, 얼마만큼 올렸어요?
9로 했다가 이제, 예,
9로 했다가 이제 5로 낮췄어요? 어,
고기 같은 거 좀 남아있을 때, 집에 그냥 야채, 동굴에 다니는 야채 냉장고 털기 하면서 이렇게 같이 뭐 다른 것 넣을 필요 없이, 저는 여기다가 갈아 놓은 마늘을 좀 많이 넣고 우리 함초 소금 그것만 하고 아무것도 안 쳤어요.
음, 음.
오늘은 멸치볶음에다가 이거에다가 먹게. 근데 이게 좋은 게 전혀 타지 않고 얼마나 좋은지. 이걸로 오븐 대신 여기다가 케이크 빵도 많이 만들어 먹고, 우리 김신혜 회원님도 여기다가 또 무수, 요 저기 바베큐, 수육, 돼지 수육 밑에다가 양파 깔고 하면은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요거는 대물림까지 되는 통5중 스텐 냄비. 제가 정말 잘 쓰고 있고,
스텐 냄비 이런 것들도 오래된 것은 버려야 돼요.
가격도
아주 오래된 것은 코팅이 벗겨지니까.
아니요, 스텐은 아닙니다요.
아, 스텐은 코팅이, 아니니까 오래 써도 돼요?
이필씨 공부를 똑바로 하세요. 요것도 코팅 안 벗겨집니다.
예,
요거는 몸에 들어가도 되는 스텐, 304 스텐.
예, 예,
자, 오늘은 이걸로 여기다가 깨를, 요거 통도 하이리빙 생식 타 먹을 때 쓰는 통인데 이거 깨 이렇게 담아갖고 쑥쑥 뿌리기 진짜 좋아요.
예,
요거 위에 이거 버리지 말고.
예, 예. 잘 활용하고 계시네요. 이제 아침 식사요?
예.
오,
오늘은 특별히 제가 멸치볶음을 한 덕분에
예.
이거 하이리빙 쌀, 잡곡쌀도 넣고 하이리빙 7분 도미하고 백미하고 섞어서 하면 정말 차지고 맛있고, 그리고 여기 지도표 성경김 유명한지 다
예. 예. 예, 우리 하이리빙 성경김이요. 예.
이거를 전장을 하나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먹을 것만 이렇게.
예. 예. 네.
이것도 옛날 한 20년 전에 샀던 하이리빙의 노플라 용기.
아하하, 그것도 하이리빙 거군요.
<laughs> 너무 좋아요.
여기 하이리빙 건강식품 홍익표가 먹는 거 여기 다 진열해 놨네요. 여기다가 자랑하려고. 예. 저는 요즘 이 건강식품을 먹고 있습니다. 아, 그 보온통도 하이리빙에 산 거예요?
겨울에는 우리 엉겅퀴 차 여기다 한 봉 넣어놓고 뜨거운 물 넣어놓으면은 계속 뜨거운 물을 마실 수 있어요.
예. 예, 오늘 아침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먹읍시다.
네.
감사히 먹겠습니다.
네.